여러분 반갑습니다. 서목사의 말씀 창고의 서목사입니다. 오늘도 함께 말씀을 나누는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여러분과 함께 더 많은 말씀들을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은 신명기 13장 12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 앞에 죄 짓는 사람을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한 개인뿐만 아니라 한 성읍에 대해서 들려오는 소문, 즉 우상을 섬기기 위하여 악한 일을 도모하는 그 성의 사람들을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룩을 우리가 배우고 또 그 거룩을 추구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2절부터 15절 말씀입니다. 만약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어 살게 하시는 그 성들에 대해 들리는 소문에 사악한 사람들이 너희 가운데 일어나 그 성 사람들을 잘못 이끌며 우리가 가서 모르는 다른 신들을 섬기자고 한다면 너는 자세히 묻고 살펴서 만약 그 말이 사실이고 이런 가증스러운 일이 너희 가운데 정말 있었음이 밝혀지면 너는 그 성에 사는 모든 사람을 반드시 칼로 쳐서 죽이고 그 안에 있는 모든 것과 그곳의 가축을 칼날로 완전히 죽이라. 오늘 말씀을 보면 사악한 사람들이 너희 가운데 일어나 라고 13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도 사악한 사람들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공동체 가운데, 구원받은 사람들 가운데, 거룩한 땅에 들어가는 사람들 가운데 사악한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사악했는지 그들의 마음이 변하여 사악하게 되었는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드러난 것을 보면 사악한 사람들이 있음은 분명합니다. 그들이 하는 일은 무엇일까요? 그 성 사람들을 잘못 이끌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 사람들을 이끌어가는 사람들인데 잘못 이끌어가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성 사람들을 이끈다는 것은 그들이 리더십을 가지고 있다는 뜻이고 영향력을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악한 사람들이 리더가 되고 영향력을 갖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잘못 이끌어갑니다. 그들이 잘못 이끌어가는 구체적인 모습이 우리가 가서 모르는 다른 신들을 섬기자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는 신을 섬기는 것도 아니고 모르는 신을 섬기자고 합니다. 즉, 그 말을 살펴보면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라면 무엇이든 좋다, 몰라도 괜찮다라는 사악한 의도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잘 아는 신을 섬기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모르는 신을 섬기자고 이야기하겠습니까? 그 배경은 그저 하나님이 싫은 것입니다. 하나님을 싫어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에게서 도망가는 것, 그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죄입니다. 즉, 그 영향력을 가진 사람들이 자신들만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을 선동하며 하나님을 떠나게 만드는 그 일들을 하고 있을 때에 그것이 사실인지 확인하고 정말 있었음이 밝혀졌는지 그것을 본 다음에 밝혀지면 그 성의 모든 사람들을 반드시 칼로 쳐서 죽이고 모든 것과 가축까지도 죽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결론은 완전히 죽이라는 것이지만 이 결과가 매우 참혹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자세히 묻고 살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사실인지 확인하고 정말 있었는지를 밝히라며 이것에 대한 사실 확인을 매우 강조하십니다. 그러나 이렇게 신중하게 확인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사실임이 밝혀졌을 때는 완전히 죽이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는 엄중하게 받아들여야만 합니다. 마치 이것은 죄가 퍼지는 것을 막기 위한 하나님의 극단적인 처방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사실이 그랬습니다. 우리가 지금 맞이하고 있는 코로나19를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한 사람이 코로나에 걸렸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정확한 검사가 필요합니다. 만약에 검사를 했는데 정확도가 매우 낮다면 그 검사는 신뢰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정확한 진단 키트가 필요한 것이지요. 그러나 진단을 했을 때 정확하게 확진자라고 판정이 되면 격리하고 다른 사람들을 만나지 못하게 하고 또한 음압실에 넣어서 균이 다른 곳으로 퍼지지 않도록 철저하게 격리시키고 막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는 이 사람들의 모습이 진짜라면 그것을 격리시켜야 되는데 격리시키는 방법으로는 칼로 죽이는 것이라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당시에 여러 성들이 있었습니다. 한 개인이 아니라 성읍 전체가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떠나가게 되면 믿음의 공동체로 연합되어 있는 12지파의 관계는 끊어지게 되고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가 파괴되는 일들이 일어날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한 성이 반항하는 것, 반역하는 것에 대해서 엄중하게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믿음의 공동체 가운데도 반역하는 사람이 나오고 또한 그들을 따라 엉뚱한 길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수많은 이단의 공격들, 유혹들, 그것들로 주님의 몸된 교회가 깨어지고 파괴되는 모습들을 우리는 많이 보고 있습니다. 저 또한 여러 교회에서 섬기면서 교회 가운데 분열이 일어나고 어려움을 겪는, 그리고 몰래 들어온 악한 사람들이 교회를 해코지하는 많은 일들을 보고 경험했습니다. 지금 주님의 몸된 교회는 매우 아픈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건강한 교회를 찾아보기가 힘들 정도로 많은 성도님들이 또한 힘들어하고 교역자 또한 힘들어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몸된 교회는 지금까지 그와 같은 상황을 경험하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것이 교회의 힘입니다. 우리가 바라보아야 될 것은 거룩의 능력이고 순결의 능력입니다. 교회의 능력은 헌금에서 나오지 않고, 교회의 능력은 기적에서 나오지 않고, 교회의 능력은 사람들의 숫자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교회의 능력은 거룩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거룩을 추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주님의 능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오늘도 거룩을 추구하고 우리 가운데 있는 죄악들을 바라보며 그것들을 끊고 하나님 앞에 새롭게 나아가는 여러분과 저, 그리고 우리 공동체, 이 나라와 민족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거룩을 추구합니다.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오늘은 어린이날입니다. 우리 다음 세대들이 거룩한 세대들이 되게 하시고 입에 담지 못할 욕설과 마음속에 있는 분노와 어른들의 잘못된 모습들을 보며 배워가는 일들이 없게 하시며 거룩하고 순전한 다음 세대들로 하나님께 쓰임받는 귀한 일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